안녕하세요, 민카롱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또 립 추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좀 특별하게 글로시한 유리알 립 그런 거 있잖아요. 촉촉 립 5가지를 제가 또 엄선해서 골라왔습니다. 사실 지금 이제 계절이 추워지니까 아무래도 매트보다는 촉촉한 립에 손이 더 많이 가잖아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 이제 추천드릴 만한 촉촉 립 완전 이제 반짝반짝한 걸로 5가지 골라왔으니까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 저번 립 추천 영상도 그렇고 이제 시작할 때 바르고 계신 립 뭐예요? 라고 질문을 많이 주셨는데 원래 제 입술 색깔입니다. 이거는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저의 입술 그거예요. <laughs> 자, 첫 번째로 추천드릴 립은 헤라의 스파이시 누드 글로스 422호 란제리 컬러인데요. 이거를 바르면 플럼핑 효과가 있어가지고 입술이 엄청 탱글탱글하게 주름이 쫙 펴지거든요. 그래서 단독으로 바르면 좀 자연스럽게 예쁘고 레이어드, 그러니까 립 바르고 안쪽에다가 발라줘도 엄청 막 광이 좀 고급스러운 광이 나와가지고 얘는 기본적으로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우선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제가 두 통째 쓰고 있는데 이것도 거의 지금 다 써가갖고 이렇게 알뜰살뜰하게 벽면을 이렇게 긁어서 하는 거 뭔지 아시죠? 이렇게 해서 뽁! 바른 거? 안 바른 거. <laughs> 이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죠. 근데 은은하게 좀 원래 내 입술처럼 보여주는 약간 MLBB빛이어가지고 데일리로 쓰기 좋고 저도 손이 실제로 많이 가더라고요. 제가 재구매를 하는 상품은 정말로 좋은 상품이에요. 왜냐면 저는 싫증을 잘 내거든요. 근데 너무 좋아. 이거 바르면은 저는 가장 좋은 게 입술이 엄청 기분 좋게 시원해지면서 상쾌해져요. 입술이 되게 양치한 것처럼 이렇게 좀 쫀쫀하게 입술 광을 살려주면서 플럼핑 효과를 주는 제품이어가지고 얘는 제가 오늘 가장 추천드리는 제품이어서 첫 번째로 보여드렸어요. 가격대가 좀 있긴 하지만 저는 그만한 가치를 하는 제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플럼핑 효과 있으면서도 예쁜 광 원하시는 분들은 요거 꼭 한번 테스트해보시길 바랄게요.
짜잔! 옷을 갈아입고 왔습니다. <laughs> 두 번째로 보여드릴 립은 이건 진짜 요즘 저의 최애템? 이거 일단 보여드릴게요. 얘가 색감도 엄청 따뜻하게 예쁜데 솔직히 색 예쁜 립 되게 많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촉촉한데도 엄청 가볍고 착색도 되고 지속력도 좋아가지고 진짜 엄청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어가지고 사실 이 제품 때문에 이 영상을 찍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게 됐다는 그런 소문이 <laughs> 진짜 좋아요. 색깔도 전 컬러 다 예쁜 것 같고 발라볼게요. 엄청 촉촉하고 광이 아주 엄청 얇고 가볍게 이렇게 나가지고 발라보겠습니다. 이거 바를 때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냥 물을 바르는 것 같아요. 물을 빨대에 찍어서 바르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아무래도 이런 글로시한 거는 무게감이 안 느껴질 수가 없거든요. 근데 얘는 무게감이 안 느껴져요. 근데 광택이 이렇게 난다는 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정말 색도 예쁘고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오늘 제가 갖고 온 색감들이 다 약간 좀 가을 겨울에 어울리는 그런 걸로 갖고 왔는데 이렇게 어두운 컬러 말고 좀 채도가 높은 걸 바르게 되면은 동동 뜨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서 오늘은 좀 이렇게 따뜻한 느낌으로 많이 준비를 했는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발림성을 제가 설명해드리기가 어려운데 정말 정말 발림성이 오늘 갖고 온 것 중에 가장 좋고 그리고 안 끈적거려요 진짜. 그리고 지속력도 엄청 좋기도 하고 촉촉하고 그래가지고 얘는 진짜 정말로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저 이제 요즘 꿀팁이 있는데 요렇게 진한 이런 글로시한 립 바를 때 요거 오늘 발라줄 건데요. 예쁘게 바르는 법 하나 알려드리고 갈게요. 이런 글로시한 컬러 좀 진하고 이런 거 바를 때 베이스 립을 테두리에다가 발라주면 입술이 엄청 입체적이면서도 더 예뻐 보이거든요. 굳이 이 제품 아니어도 여러분 가지고 계신 그냥 이런 컬러 사용해주시면 되고 입술 외곽 위주로 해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입술 겉면에다가 발라줬는데 느낌이 엄청 더 입체적으로 변했죠? 이게 바로 약간 인스타, 요즘 유행하는 인스타 감성의 립이에요. <laughs> 왜 그렇게 말씀드리냐면 제가 이렇게 하고 사진을 올리면은 너무 립 정보 달라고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이게 진짜 괜찮구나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도 오늘 꼭 공유드리고 싶었던 이런 조합입니다. 꼭 요거 아니어도 돼요. 다 그냥 약간 이런 식으로 섞으면은 이렇게 탐스러운 입술이 된답니다. 제가 터치인솔이라는 브랜드를 그렇게 엄청 잘 알지는 못했는데 이 제품을 쓰고 난 이후로 그 사이트 다 공부하고 아, 여기 제품 진짜 좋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는 제가 오늘 가장 추천드리는 립 제품. 컬러는 되게 많기 때문에 아무거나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걸로 테스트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느덧 세 번째 립. 여러분, 입술이 아까 발랐던 거 진짜 열심히 리무버 써서 지웠는데도 색깔이 엄청 착색이 잘 돼가지고 안 지워지더라고요, 잘. <laughs> 그래서 이거 조금 쿠션으로 살짝 눌러서 보여드릴게요. 살짝만. 두 번째 보여드렸던 거는 착색도 그렇고 정말 모든 면에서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세 번째 보여드릴 립은 제가 평소에도 좀 자주 보여드렸던 이니스프리 제품이에요. 얘 같은 경우도 되게 가볍게 촉촉한데 착색도 어느 정도 잘 되고 그래가지고 제가 평소에 잘 쓰고 있는데 특히 이 컬러를 제가 추천드립니다. 이유는 얘가 착색이 베네피트의 차차 틴트랑 좀 비슷한 느낌이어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 그 차차 틴트 착색을 엄청 좋아하는데 우연히 요거 착색을 봤는데 그거랑 좀 비슷한 무드로 착색이 남아가지고 얘도 엄청 좋아하는 저의 데일리 립 중에 하나예요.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이 진짜 엄청 예쁜 핑크 코랄빛이거든요. 근데 착색은 좀 오렌지 코랄빛으로 남기도 해서 얘는 피부톤 상관없이 진짜 추천드리는 컬러예요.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자연스럽게 생기 있게 빛나는 그런 촉촉하고 깔끔한 입술 느낌? 얘도 아까 발랐던 것보다 엄청 가볍진 않지만 그에 이제 견줄 수 있을 만큼 얘도 엄청 가볍게 발리는 거라서 제가 평소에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제 여기다가 아까 발랐던 것처럼 그 매트한 립 레이어드 한번 해볼게요. 그냥 입술 테두리에다가 이렇게 발라주시면은 느낌이 진짜 정말 예쁘답니다. 얘는 진짜 청순하면서도 착색도 잘 되니까 좀 밥 먹고 나서도 안 민망할 정도로 남아있고요. 어떤 옷이든 좀 잘 어울리는 그런 진짜 딱 기본 코랄 컬러여가지고 얘도 여러분들께 엄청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제 영상에서 몇 번 나오긴 했는데 오늘 이렇게 제대로 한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가 갑자기 엄청 우아해졌죠? <laughs> 네 번째로 보여드릴 립은 오늘 가져온 것 중에 가장 진한 좀 와인 컬러여가지고 조금 느낌 있고 좀 무겁게 연출을 해봤어요. 이 제품입니다. 제가 이거를 써본 지 얼마 안 됐는데 엄청 신기한 게 플럼핑 효과가 있대요. 이름부터가 plumper 틴트거든요. 정말 많은 립을 테스트해보고 써봤지만 이렇게 매운 틴트는 처음 봐요. 진짜 장점이자 단점이 정말 매운 거 막 엽떡 먹은 것처럼 근데 그만큼 좀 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색도 되게 예쁘고 그래가지고 오늘 또 추천드리면서 발라볼게요.
이런 컬러인데 엄청 반짝반짝거리고 입술도 엄청 도톰해 보이는데, 여러분 이 느낌은 입술이 따가운 게 아니라 뜨겁네요. 엄청 뜨거워. 핫팩 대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추천드리는 이유는 그만큼 플럼핑 효과가 좋은 것 같고 컬러도 여러 가지 있는데 색감도 되게 예쁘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플럼핑 되는 것 치고는 굉장히 좀 가벼운 제형이어가지고 그렇다고 엄청 가볍진 않아요. 근데 대부분 플럼핑 되는 틴트들은 좀 찐득찐득이 심한데 얘는 그게 좀 덜한 편이어서 오늘 좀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여기다가 베이스 립 레이어드 해볼게요. 지금 보이실진 모르겠지만 입술 주름이 아까보다 탱글하게 펴진 거 보이시나요? 입술 주름이 진짜 좀 확실하게 펴지는 것 같아서 입술이 좀 도톰해 보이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너무 잘 트시는 분들께 이 틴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느덧 다섯 번째 마지막 립 차례입니다. 얘는 되게 엄청 색감이 엄청 예쁘고 좀 유명한 틴트인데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가벼우면서도 색감도 예쁘고 그리고 착색도 어느 정도 되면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부터 계속 써오던 제품인데 이 컬러가 지금 7호 화양연화 컬러인데 요즘 같은 계절에 쓰기 너무 좋아가지고 마지막 추천 제품으로 소개해드릴게요. 발라보겠습니다. 약간 이런 뭔가 칠리빛? 뭔가 감성적인 칠리빛이어가지고 제가 원래 말린 장미 그리고 벽돌 이런 컬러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매트 립으로 그런 거를 발랐을 때 좀 입술이 진짜 조금 부자연스럽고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런 컬러는 선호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촉촉한 제형으로 발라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쁜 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요즘 꽂혔어요, 이런 컬러에. 그래서 오늘 준비해온 것들도 다 이런 비슷한 느낌들인데 이런 거를 촉촉하게 발랐을 때 입술이 더 뭔가 분위기 있게 빛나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진짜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좀 더 발라볼게요. 엄청 많이 발랐는데 발색이 잘 되죠? 얘도 하나도 안 찐덕거리고 가볍게 발리는데 플럼핑 효과나 이런 건 아예 없어서 그냥 좀 살짝 답답한 느낌? 원래 약간 글로시한 립들이 그러잖아요. 진짜 그냥 요런 글로시 립의 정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컬러가 되게 예쁘죠? 다른 컬러들도 다 예쁜데 얘가 요즘 같은 날씨에 쓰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걸로 골라왔어요. 이것도 옆에다가 이렇게 베이스 립 살짝 이렇게 발라볼게요.
이렇게 베이스 립을 레이어드 하니까 진짜 예쁘죠? 이거는 정말 여러분 제가 연구 끝에 나온 꿀팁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씩 진짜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컬러가 아니고 이 제품이 아니어도 되니까 이런 촉촉한 거 바르고 베이스 립 테두리에 발라주면은 이렇게 약간 인스타 감성의 립이 나온다는 거. 얘는 웜 톤 분들에게 추천드리는데 특히 가을 웜 톤 분들 엄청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이런 거 딱 바르고 트렌치 코트나 아니면 롱코트, 뭐 자켓, 가죽 자켓 입어주면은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감각적인 마지막 추천 제품이었습니다. 끝! <laughs> 네, 이렇게 쌀쌀한 날, 추운 날 쓰기 좋은 촉촉 립, 물먹, 탱탱한 립 5가지 추천을 끝내보겠습니다. <laughs> 약간 시즌이 있거든요. 어떤 때는 매트 립이 막 꽂혀갖고 매트만 바르다가 어떨 때는 촉촉만 바르고 이게 좀 왔다 갔다 하는데 아무래도 추운 날에는 이렇게 촉촉한 립에 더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이런 촉촉 립이라고 해서 다 막 진짜 예쁘고 좋고 이게 아니라서 제가 또 엄선해온 5가지 저만의 좀 꿀템? 저의 애정템들을 이렇게 소개해드렸는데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게 있을지 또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었을지 좀 걱정 반 기대 반 그렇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 중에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은 꼭 한번 테스트해서 구매해보시길 바랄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의 촉촉립 5가지 추천 영상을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laughs>